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 성공투자입니다. 자, 오늘은 시황방송을 생략할까 합니다. 음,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카메라모듈 사사 비교. 어, 그래요. 올해 시장이 약했지만 그래도 가장 강했던 섹터는 자율주행 섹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은 시장이 약하니까 뭐 아무리 좋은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라도 뭐 힘을 쓸 수는 없죠. 그래도 시장보다는 강한 어, 종목이 카메라모듈 관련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개의 기업, LG이노텍 대장이죠. 그 다음에 엠씨넥스 부대장, 그 다음에 세코닉스, 파트론, 이렇게 네 개 종목 핵심 기업을 한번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업이 LG이노텍인데요. 음, 너무 많이 올랐죠, 사실은. 음, 그래서 어, 뭐 많이 오른 종목이 사라는 게 아니고 많이 올랐더라도 분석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더 갈 여지가 있냐, 펀더멘탈 대비 저평가냐 고평가냐, 이런 부분 충분히 우리가 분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올랐더라도 뭐 두 배 넘게 올랐죠, 단기간에. 예, 뭐 두 개, 두 배 가까이 올랐죠. 어, 그때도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이 있다고 그러면, 음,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자, 시가총액이 팔조 구천억, 아, 팔조 칠천억. 오늘 같은 약세장에서도 상승을 했고요. 어, 차트를 보면, 음, 이게 주봉인데요. 주봉은 정말 엄청나죠. 몇 주째입니까? 거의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한 서너 달 동안 쉬지도 않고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 봉의 길이도 큽니다. 네, 상승폭이 컸다는 얘기고, 당연히 시장의 주도주 확실하고요. 거래량도 늘었고. 음, 자, 일봉으로 보면 시장이 약한 가운데에서도 얘는 그닥 조정을 안 받았어요, 사실은. 오늘 또 상승하면서 뭐 이십일선 깨지도 않고 올라갔다. 어, 여기서 깬 거 잠깐 깼지만 이렇게 잠깐 깨고 바로 올려놨기 때문에, 음, 전혀, 어, 추세를 훼손하지 않았다, 아직까지. 자, 문제는 차트 좋습니다. 어, 근데 주가 수준이 지금 우리가 투자할 만한 수준이 아니냐, 이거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죠. 뭐 이거 언론 정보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어, 그래 하나하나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이노텍 뭐, 뭐 하는 회사인지는 뭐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좀 포인트는 짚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느냐, 아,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대부분 다 아실 거니까요. 음.
자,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분류가 돼 있었고 수혜, 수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뭐 핵, 차량용 자동차 탑재 조명 파워 카메라 모듈 사업을 강화하고 있다. 어, 이 부분 카메라모듈 일 분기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다. 아, 가장, 아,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 다음 올해 매출이 십사조 원 예상. 아, 그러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시가총액 팔조 칠천억이죠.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한 두 배 정도 매출을 하는 거예요. 성장 기업이니까. 뭐 일단은 나중에 피이알이나 퍼도 보겠지만 매출액이 올해 상당히 증가하는 거다. 일단 매출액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건 이제 아이폰 십이용은 이미 지났으니까 아이폰 십삼 판매 호조. 아이폰 십삼이 전장에 비해서 그렇게 달라진 게 없다고 하는데도 아이폰은 많이 팔립니다. 아이폰은 아이폰이에요, 사실은. 예, 그 다음에 광학 솔루션 사업도 실적 호조를 이루고 있다. 아, 이런 부분이, 에, 엘지 이노텍의, 음, 투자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음, 어, 엠투엔이 나왔는데요. 음, 엘지 이노텍으로 바꿔야 되겠죠. 엠투엔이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이 종목은 신라젠 대주주죠. 어, 신라젠 거래 정지가 됐기 때문에 오늘 하한가를 맞은 종목 같은데요. 음, 자, 이 뭐 엠투엔이 나, 나와서 엠투엔 하려는 게 아니니까 LG이노텍. <clears throat> 아유. 자, LG이노텍. 어, 지금 사도 괜찮느냐? 아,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일단 뭐 기본적으로 분석할 수밖에 없어요. 첫째, 성장하냐 아니냐, 이걸 봐야 됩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액이, 음, 지금 꾸준히 성장하고 있죠. 음, 십팔 년도에 칠조 구천억, 그 다음에 십구 년도도 칠조 구천억, 그러다가 이십 년도에 구조 사천억, 아, 구조 오천억, 그 다음에 작년 매출액이 십삼조 사천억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십사조 정도 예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증권사 전망치를 계속 수정할 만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영업이익은 더 크게 상승합니다. 이천육백억, 사천칠백억, 육천팔백억, 두 배 상승, 일조 오천억, 아, 일조 이천억. 일조 이천억이고, 자, 순이익 보겠습니다. 천억 하던 회사, 이천십구 년도에, 이십 년도에 이천삼백억. 자, 올해는 팔천오백억, 순이익이 더 넘겠죠. 아까 추정치를 넘었으니까 근 일조 가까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시총이 팔조 칠천억이에요. 그러면, 어, 얘가 속한 섹터가 전기전자거든요, 사실은. 그럼 퍼가 십오 점 사이가 평균인데, 그걸 적용을 하면 지금 팔조 칠천억이니까 열 배 정도 조금 넘는 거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올랐지만, 어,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올해 실적이 증가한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자, 목표가는 증권사 목표가 뭐 한 사십삼만 원 또 올려 잡았죠. 어, 이거는 이제 실적을 대비했을 때 목표가입니다. 이건 제가 측정해 본 건데, 어, 이론상으로는 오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는 목표가예요. 예, 실적이 이 정도 나온다 그러면 이보다 더 나오면 더 가는 거죠. 자, 삼월, 어, 일 년 동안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삼월 말 대비는 칠십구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유월 말 육십오 퍼센트, 칠십칠. 자, 십이월 말 대비도, 어, 따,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일월 달에. 그런데도 얘는, 어, 상승을 했다. 아, 시장의 가장 핵심 종목이다. 외국인이 이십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요. 국민연금이, 어, 구 점 칠팔 정도 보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음, 제가 볼 때 많이 올랐고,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지만 자율주행 섹터에 속해 있고, 그 다음에, 음, 지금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나 순이익이 늘어나는 속도를 보면 팔조 칠천억, 어, 충분히 봐줄만 합니다. 예. 올해 실적이 더 서프라이즈하게 나온다 그러면 지금 주가도, 어, 저평가라고 볼 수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기업. 자, 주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씨넥스인데요. 음, 오늘 천이백 원 정도 빠졌고 이 점 오 퍼센트, 어, 이 점 일오 정도 하락을 했다. 자, 엘지 이노텍하고 비교해보면 거의 똑같죠. 음, 뭐가 틀리냐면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요 부분이 틀려요. 자, 요까지는 똑같아요. 똑같이 상승을 했다가 하락도 똑같이 하는데, 아까 엘지이노텍은 여기서 바로 이십일선 별로 훼손하지 않고 바로 반등을 줬고요. 얘는 좀 더 훼손했다가 아직 회복을 못했다. 그러니까, 음, 엘지이노텍보다 모양은 똑같은데 조금 더 조정받을 때 더 조정받고 회복할 때 조금 덜 회복했다. 뭐 그 정도 차이. 차트 흐름은 똑같아요. 어, 섹터가 같다 보니까. 자, 근데 뭐 시가총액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작은 기업인데 얘는 구천칠백억. 자, 엠씨넥스도, 음, 차트가 똑같으니까 주봉으로 볼까요? LG이노텍 같이 비교하려면 엘지이노텍은 몇 주간 상승했죠. 똑같죠. 이것도 거의 한 삼 개월간 똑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사실은. 예, 그렇게 보시고, 자, 투자 포인트 한번 살펴보면 <clears throat> 자, 똑같은 업종이니까 뭐 그래도 조금 틀립니다. 음, 글로벌 차량용 카메라 오 위 기업이다. 뭐 이 정도. 음, 세계 오 위예요. 국내, 국내 오 위가 아니고 세계 오 위. 국내는 당연히 일 위겠죠. 차량용 쪽은. 자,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정여, 저, 저, 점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얘는 특징이 엘지이노텍은 스마트폰 쪽, 광학 솔루션 쪽이라면 얘는 차량용 카메라 전장 쪽에 조금 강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오아이에스 적용 모델, 손떨림 방지에 이게, 음, 그런 모델, 그러니까 고급 모델에 적용되는 거, 음, 그런 게 증가하고 있다. 자, 얘도 애플 수혜죠. 애플 폴디드 카메라 채택 수혜. 어, 최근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 이게 핵심이죠. 얘는 자동차 전장 매출처 스마트폰이 아니고 자동차까지 확대된다는 거, 이게 핵심이다. 어, 보시고 휴대폰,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 기업 뭐 말씀드렸고, 자율주행 요게 또 핵심이고요. 자율주행 단계가 높을수록 엠씨넥스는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음. 자율주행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갈수록 카메라의 중요성이 핵심이잖아요. 카메라가. 그래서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다. 아, 현대자동차 일 차 협력사다. 그러니까 현대자동차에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죠. 자동차에 들어가는 카메라 대수가 증가하고 있다. 옛날에 두 개 들어갔다 그러면 네 개, 여덟 개씩 이제 전기차 이제 더 들어갈 수도 있죠. 이제 자율주행 시대가 단계가 올라갈수록. 어, 아까 말씀드린 엘지이노텍은 매출 추정치가 십사조였죠. 얘는 구천구백사십육억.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음, 엠씨넥스가 엘지이노텍보다 비싼 종목이에요. 얘는 시가총액이 구천억인데 매출액이 구천구백억이잖아요. 소위 말하는 피에스알이 일 배잖아요. 일 배. 근데 엘지이노텍은 매출액이 십사조인데 시가총액은 칠조밖에 안 되잖아요. 더 매출액을 더 많이 하는 거죠. 시가총액 대비 비중으로 따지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기본적 분석을 보면 엘지이노텍이 나왔는데 바꿔줘야 되는데 자동으로 안 바뀌네. 자동으로 바뀌게 해놓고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엠씨넥스 바뀌었죠 이제. 자, 보시면 음, 참고로 이 종가, 종가는 어, 오늘 종가하고 맞네요. 보니까. 예, 맞게 제가 업그레이드가 됐는가 본데, 음, 자, 뭐, 뭐, 여기 뭐 종가하고 좀 틀리다고 해서 뭐 전체 흐름에는 큰 차이는 없으니까 그냥 보시면 되고요. 자, 매출액하고 성장성을 한번 보도록 하죠. 육천억, 일조 이천억, 일조 삼천억, 구천구백이십칠억. 엘지이노텍하고 조금 틀리죠. 엘지이노텍은 올해가 최고치인데 얘는 올해가 오히려 역성, 역성장을 했다. 매출액은. 영업이익도 사백억, 그 다음에 천백억, 오백억, 이백삼십억 역성장. 얘는 엘지이노텍보다 성장을 덜하고 있는 거예요. 자, 순이익도 팔백억, 삼백팔십억, 삼백, 삼백팔억 어, 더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오른 거예요. 얘는. 엘지이노텍은 실적으로 올랐다고 그러면 얘는 기대, 기대감으로 올랐다. 볼까요? 피비알이 네 배. 결코 싼 종목은 아니죠. 보시면 예, 싼 종목 아닙니다. 네 배 정도면요 비싼 거죠. 다만 성장 섹터니까 봐주는 거죠. 자, 퍼는 이십오 배, 내년도에는 십사 배. 이거는 봐줄만 합니다. 왜? 업종 평균보다 낮으니까. 얘가 속한 전기전자 업종이 십오 점 사이 배인데 얘 십사 점 육 배입니다. 자, 충분히 그 정도는 봐줄만 하고요. 아, 시가총액은 구천칠백억 정도. 자, 그 다음에 목표 주가는 칠만 원. 자, 이거는 보지 마세요. 이건 실적이 낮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실적 대비 이 업종 퍼를 적용하면 이 정도다. 이건데 성장기업은 맞지 않으니까 볼 거 없고요. 이 칠만 원은 증권사 목표 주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어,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만 육천 원, 최저가는 삼만 육천 원. 굉장히 지금 시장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어, 고가권에서 놀고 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음, 뭐 외국인 비중 구 퍼센트, 국민연금 일 점 삼 퍼센트, 뭐 그 정도는 뭐 크게 높은 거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 자, 엠씨넥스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번째 종목은 어, 세코닉스인데요. 자, 이거는 환기 종목이에요. 주가가 급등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따로 들어가면 일단 안 되겠죠. 네, 환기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이 알, 알고 계시고요. 어, 주가가 이런 약세장에서도 굉장히 급등을 했다는 얘기죠. 차트 보시면 이건 뭐 비교 불가죠. 압도적이죠, 상승이. 야, 엄청나게 상승을 했네요, 보니까. 어, 여기 이십일선 돌파한 이후로 어, 한 번도 안 깨고, 한 번도 안 깨고 그냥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약해서 이 정도지, 안 했으면 더 갈 가능성도 높았어요, 보니까. 음. 자, 일단은 뭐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상승 흐름을 완전히 탄 기업이라고 보면 되겠죠. 주봉으로 봐도 얘가 여기는 왜 그러냐면 이때까지 이게 나중에 뒤에 나오겠지만 음, 어, 작년에요. 어, 감사보고서 제출을 안 해가지고 거래정지였었어요. 사실은 그때 그러니까 뭐 이거 상장 폐지 심사까지 받았던 종목이에요. 이 당시에 여기 요, 요 작년 기간 동안에. 그러다가 오, 아, 이제 작년에죠. 작년에 이제 거래 재개돼서 주가가 음, 여기서부터 지금 급등을 한 거죠. 한 칠천 원 정도, 칠, 팔천 원에 에, 거래 재개가 됐는데 지금 만 이천 원이니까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른 거죠. 많이 올랐죠. 음. 일단은 기술적 분석은 환기 종목이니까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죠. 이렇게 오른 것을 따라가면 안 되죠. 음. 더구나 지금 시장이 좋은 시장도 아니고 예전처럼 그렇게 뭐 묻지마 투자하는 게 아니고 투자 심리가 극도로 악화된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따라가는 건 절대 아니다. 그래도 일단 나왔으니까 비교 대상 기업이니까 살펴는 봐야 되겠죠. 자, 투자 포인트 한번 살펴보면 어, 조심할 기업이죠. 약간 이 기업은. 자, 뭐 미국 전기차 업체 누루와 자동차 부품기업 콘티넨탈 뭐 납품 협상이니까 어, 그런 쪽에 에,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유럽 전기차 업체 리막과 카메라 렌즈 공급 계약. 그러니까 뭐 카메라 렌즈를 이제 미국 기업이나 유럽 기업에 이렇게 뭐 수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얘도 자율주행이 핵심이에요. 자율주행용 렌즈 모듈 전문업체니까. 한때 이것 때문에 많이 올랐죠. 아이오닉 파이브에 카메라 납품한다고 그래갖고 아이오닉 파이브 관련주다, 이런 얘기 나왔었죠. 얘도 엠씨넥스하고 같이 자동, 자동차용 전장용카메라 시장 매출 확대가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내년 영업이익 백오십억. 이건 뭐 미약하죠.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어, 시가총액이 지금 천칠백억. 백오십억. 봐줄만 하네요. 올랐지만, 어, 그런 건 있네요. 보니까. 자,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런 기업은 좀 조심할 필요 있어요. 작년에 감사보고서 지연 제출로 거래가 정지됐었어요. 근 한 일 년 가까이, 뭐 일 년 가까이는 육 개월, 반년 가까이 이 정도 이렇게 거래 정지된 게 있다. 이런 건 조심해야 될 기업이에요. 근데 이게 적자로 뭐 지연 제출을 한 게 아니고 감사 거, 거부가 아니고 그 당시 코로나 때문에 해외 사업장에 대한 이렇게 정밀한 실사 이런 걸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지연 제출, 그러니까 실적이 안 나오거나 분식회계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염려할 건 없고요. 어쨌거나 이것도 하나의 참고 대상은 된다. 왜 언제 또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자, 세코닉스 보면, 어, 오늘은 빠졌지만 뭐 워낙 급등을 했으니까, 자, 볼까요? 매출액 사천억, 사천억, 삼천억, 사천억. 엠씨넥스하고 똑같습니다. 예. 별로 그렇게 크게 상승이 아직까지 눈에 안 띈다. 영업이익 팔십사억, 삼억, 적자 백사십억. 그러니까 올해 백오십억 정도 예상하니까 이보다는 좀 덜, 더 나온다 이거죠. 적자 백팔십억, 순이익 이백구십억 적자, 올해는 흑자다 백삼십억. 아까 백오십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더라고요. 자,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음, 피비알이 일 점 구 배. 싸죠? 엠씨넥스는 네 배였잖아요. 어, 싼 겁니다. 왜? 업종이 세 배인데 얘는 일 점 구 배니까 싼 거예요. 일단은 많이 올랐지만 비싼 기업은 아니에요. 자, 피이알은 열두 배. 그렇죠. 백오십억 정도 한다고 그러면 시가총액이 천칠백억이니까 많이 올랐어도. 그러니까 주가가 굉장히 그동안에 거래정지 기간에 싼 기간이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올해 주가 흐름 볼까요? 음, 엄청나게 올랐죠. 엄청나게 올랐죠. 지금 주가는 십이월 말 주가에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시장은 빠졌는데 얘는 삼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죠. 예, 굉장히 많이 오른 종목이다. 자, 근데 부채 비율이 확실히 높네요. 삼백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음, 그래요. 저는 엘지 이노텍이나 엠씨넥스보다는 안 좋게 보겠습니다. 아, 일단 실적도 적자도 났다, 흑자 났다 이렇게 들쭉날쭉이고요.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요. 삼백 퍼센트. 그냥 배당여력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전혀. 물론 성장기업에 배당은 필요 없지만 그래도 부채기업이 높다는 얘기는 재무구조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음, 내용은 좋은데 그렇게 판단이, 에, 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음, 세코닉스 여기서 마치고요. 자, 마지막 기업 파트론. 어, 오늘 또 상승입니다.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이고요. 차트 흐름 똑같죠? 주봉인데 LG이노텍, 엠씨넥스, 파트론 똑같습니다. 에, 그렇게 보시고 일봉으로 봐도, 어, 엠씨넥스하고 똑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예. 비교기업 엠씨넥스라고 보시면 돼요. 같이. 뭐 차트 흐름까지 거의 쌍둥이 차트라고 봐도 되겠네요. 엠씨넥스 한번 볼까요? 거의 쌍둥이 차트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을 만큼 똑같네요. 음, 똑같죠, 여러분. 네, 지금 바뀌었는데 이거 뭐 거의 똑같다고 봐도 돼요. 그러니까 볼 것도 없어요. 기술적 분석은 그러면 이 파트론은 엠씨넥스보다 뭐 차트나 이런 게 똑같아요. 뭐 거의 쌍둥이만큼 똑같아요. 한 회사라고 봐도 똑같을 정도예요. 그러면 기본적 분석만 보면 되겠죠. 그죠? 음, 한번 볼까요?
자, 투자 포인트도 뭐 큰 차이 없을 거예요. 같은 사업을 영위하는 쌍둥이 종목이니까. 그래도 보면 스마트폰 오아이에스 적용 모델 확대, 그러니까 고급 모델이 확대된다는 얘기고 똑같잖아요. 자, 휴대폰 부품은 카메라 모듈이 팔십사 퍼센트다. 그 다음 비휴대폰 카메라 모듈이 십오 퍼센트다. 이런 부분이 전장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좀 차이가 있네요. 어, 카메라 쪽이 좀 높다. 파트론은 자동차 전장 쪽보다. 그러니까 카메라 쪽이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이쪽으로 확대를 하겠죠. 주요 제품은 카메라모듈, 안테나, 수정 device, isolator 이런 쪽이고, 얘도 삼성전자 출하량 상향 조정에 대한 기대. 그러니까 삼전 수혜주라고 보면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게 관건이에도 자동차 전장 부품 시장 진입 체크 여부. 그러니까 자동차 전장 쪽에서는 엠씨넥스가 한 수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주가도 보니까 엠씨넥스에 비해 저평가라고 나와 있네요. 파트론은 여러분이 엠씨넥스하고 비교하면 되겠어요. 자, 볼까요? <clears throat> 매출액은 파트론이 더 낮습니다. 엠씨넥스보다. 자, 보세, 보세요. 칠천억, 일조 이천억, 일조 천억, 일조 삼천억. 엠씨넥스는 줄었잖아요. 늘고 있어요. 영업이익 삼백억, 천억, 사백억, 칠백억. 더 크죠? 영업이익도. 자, 음, 순이익 육백억, 이백억, 육백억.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데 얘가 덜 평가를 받냐, 엠씨넥스보다. 음, 휴대폰 쪽에 치중돼 있어서 그래요. 휴대폰은 이미 성숙산업이거든요. 엠씨넥스는 자동차 전장 쪽으로, 전장 쪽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그런 부분인 것 외에는 달리 찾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은 얘도 보이는 거죠. 이제 그쪽으로 전환을 하고 있으니까. 자, 피비알이 이 점 영 배. 저평가죠. 엠씨넥스는 몇이었죠? 사 점 영 배였거든, 이게. 자, 업종 평균이 이 점 삼구 아이티 부품 쪽에. 아, 물론 엠씨넥스는 이제 전기전자에 속해 있고요, 업종은. 자, 피이알은 구 점 팔 배. 엠씨넥스는 아까 얼마였죠? 열두 배인가 이랬죠? 열네 배인가. 예, 얘가 그래서 엠씨넥스보다 확실히 저평가인 건 눈에 보입니다. 제가 봐도. 자, 주가 흐름 보면, 음, 주가 흐름도 많이 올랐어. 근데 엠씨넥스보다는 덜 올랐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자, 같은 기업 내 군내에서 좀 저평가다. 어찌 보면 가장 저평가로 보입니다. 지금 네 개 종목 중에.
자, 그 다음에 음, 시가총액은 육천구백억, 매출액은 더 많이 하는데 시총은 엠씨넥스는 아까 얼마 했죠? 구천억. 제가 왜 엠씨넥스하고 비교하냐면 덩치도 비슷하고 같은 비교기업이니까. 왜냐면 LG이노텍은 너무 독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빼고 어, 어차피 네 종목 거의 비슷한데. 자, 오십이 주 최고가가 만 삼천 원, 최저가는 팔천칠백 원. 최고가로 왔다. 그러니까 주가가 얘도 많이 올랐지만 어, 저평가라는 거 보입니다. 배당도 많이 주네요. 이 퍼센트 정도. 예, 배당 이백오십 원, 일 점 구팔. 뭐 성장기업을 배당을 볼 필요는 없지만 어, 주가가 그래도 거의 오십이 주 최고가. 제가 얼마 전에 음, 작년 정도에 카메라모듈 쪽을 잘 봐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그때만 해도 이, 이 종목이 만 원도 안 갔거든요, 사실은. 근데 많이 올랐네요. 지금 보니까. 저도 한동안 이쪽을 어, 잘 안 보고 있었는데, 어, 자, 엠씨넥스 대비했던 굉장히 저평가된 기업은 맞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문제의 관건은 어, 자동차 전장 쪽이 얼마나 커지느냐, 그거에 따라서 얘 주가가 추가적으로 갈 어, 여지가 더 남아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실적만 놓고 보면 목표가가 삼만 구천 원까지 나오는 거죠. 이론상 실적으로는. 퍼 삼십 배 적용하면. 근데 그렇게 적용하면 너무 세게 적용한 거니까. 어, 그 다음에 시가총액 뭐 이 조, 이거는 뭐 크게 의미 참고는 아니에요. 그냥 실적을 업종 퍼에 놨을 때는 이 정도 나온다, 그런 거니까 큰 의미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물론 작은 기업이니까 뭐 증권사 목표가 이런 거는 어, 리포트가 별로 안 나오는 기업이니까 그런 건 알 수 없고요. 하여튼 뭐 최대치로 본다 그러면 뭐 삼만 원대도 만약에 자동차 전장 시장이 커지면서 얘가 그쪽에 마켓 쉐어를 어느 정도 차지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볼 수도 있는 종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조금 그렇죠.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참고로 역대 최고가가 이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간다는 얘기는 역대 최고가를 넘어선다는 얘기예요. 이천십삼 년도에 찍은 거. 스마트폰이 한참 성장할 때. 에, 그때가 이만 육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을 봐서는 안 되는 거죠. 얘는. 예, 자동차 전장 쪽을 봐야 되는 거죠. 어, 어쨌거나 고평가는 절대 아닙니다. 피비알 이 점 영 배, 피이가 구 점 팔 배. 굉장히 올해 실적 대비했을 때 그만큼 실적이 잘 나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외국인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십칠 점 사일 퍼센트. 그러니까, 어, 기업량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개의 기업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전부 다 주가는 많이 올랐어요. 음, 네 기업 전부 다, 다 주가는 많이 올랐는데, 어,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실적이 그만큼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도 봐줄 만한 네 기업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음, 파트론 괜찮게 보이고, 자, 엘지이노텍가 너무 덩치가 크니까 진짜 실적 성장 보면서, 어, 우리가 투자에, 그러니까 목표 주가를 상향되는 걸 보면서 실적이 늘어나는 걸 보면서 충분히 많이, 많이 올랐지만 갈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파트론도 오십이 주 신고가 근처지만 추가적으로 갈 여지가 있다. 어, 근데 아까 세코닉스는 단기에 너무 많이 올랐다. 환기 종목 조심할 필요가 있고, 엠씨넥스는 약간 고평가 영역이다. 뭔가 보여줘야 된다. 자동차 전장 분야에서 뭐 그런 정도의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카메라모듈 사사를 비교해 봤는데요. 어, 대체로 뭐 큰 지금 시가총액에 대해서, 어, 이의 제기를 하기는 좀 어려, 어려울 만큼 나름 적절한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 본인이 스스로 해보시기 바라고요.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